네, 지금부터 아기공룡둘리 얼음별 대모험 리마스터링 기자간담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기공룡둘리 얼음별 대모험 리마스터링은 아기공룡 둘리의 유일한 극장판으로 이번에 디지털 리마스터링을 통해 한층 선명하고 풍성한 화질로 복원된 작품으로요. 2023년 5월 24일 둘리 탄생 40주년을 기념하여 우리 곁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먼저 영화의 감독님이시자 영원한 둘리 아빠 김수정 감독님의 인사 말씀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수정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어느덧 그 둘리가 태어난 지가 40주년이 됐거든요. 4월 22일이 만 40주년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 40주년 동안, 40년 동안 그 사실 기나긴 짧은 시간은 아닌데 여전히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이 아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그럼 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 기자님께서 손 들어주시면은요. 네, 저희가 마이크 전달드리겠습니다.